어쩐지 수영이 요즘 피부에 물이 차더라. 물과 비결이 뭐야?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서 난 많이 먹어.
뭐? 복숭아 과즙이 직접 들어가서 맛이 정말 복숭아 맛이 난다고?
어쩐지 복숭아 같더라니.
뭐라고? 그냥 복숭아가 아니라 납작 복숭아 맛이라고?
복숭아라고?
심지어 제로 슈가라고! 나는 커피를 안 먹잖아. 근데 커피 먹으면 약간 힘 생기는 느낌이 있잖아.
그치?
아.
그거 먹으면 그래도 좀 에너지 활력이 생겨.
납작 복숭아 같은 사나가 광고한다며?
좋은 친구들.
아니 뭔 소리야? 입금하셔야지.
뭔 소리야? 저거 다섯 박스 두 개 아니야?
야, 너네 이미 내 거 다 많이 가져갔잖아. 어제 나 캐리어 다 털렸는데.
네.
네가 저 니아를 뒤쪽으로 가면은 괜찮고 어, 일단 그거 벗어. 치렁치렁 거려가지고.
시작.
프로필 링크에서 4월 24일까지 할인 선착순 선물 구매 인증 이벤트 있음. 니아르 글로우틴으로 활력 개선 수분톤 모발 강화 글루타치온 비타민C 비오틴 섭취하세요. 걍 존맛 음료수 마시고 복숭아맛 석류맛 있는데 심지어 제로 슈가임. 캔디형 철분제 헤모케어도 비닐으로서 완전 추천합니다.